오늘 경기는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의 홈구장 코메리카 파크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오늘의 라인업을 한번 보시죠. 오늘 홈팀의 수비 위치입니다. 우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 가운데 경기가 곧 시작될 예정입니다. 준비해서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스튜어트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던집니다. 쳤습니다. 그라운드를 때리면서 송구가 늦었네요. 세이프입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 현재 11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던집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뜬 공. 오른쪽 관중석 쪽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쳤습니다만 땅볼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타자 공을 쳤어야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센터 쪽으로 날카로운 타구. 레이스 선수가 처리합니다. 2루로 태그업 시도합니다. 다음 타석은 레지 잭슨 선수입니다. 2루의 주자. 그 쪽으로 가는 공. 1루에서 아웃. 공수 교대입니다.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면서 2회 초 시작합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초구를 쳐서 3루 방향 땅볼을 보냅니다. 1루를 돌아서 2루로 향합니다. 2루타로 2회를 시작합니다. 주자가 득점권에 있는 가운데 트레버 스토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해주기를 팀에서는 간절히 바라고 있는 듯합니다. 센터 쪽으로 굴러가는 땅볼. 1루수에게 연결하면서 아웃 처리됩니다. 이어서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들어섭니다. 주자 3루 원아웃입니다. 공을 강하게 때려서 왼쪽으로 보냅니다. 파울 지역으로 떨어집니다.
스튜어트 선수 쪽으로 땅볼. 하퍼 안타를 기록합니다. 3루자 홈인. 양키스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에반 롱고리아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투수 던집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높게 떴습니다. 캐스트 선수가 공을 잡아냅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타석에는 야디어 몰리나 선수 1루에 주자 던집니다. 정면으로 온 공을 받아 때렸습니다만 우측 외야수 방향으로 공이 갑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뒤쪽으로 파울. 노볼 원 스트라이크. 공은 2루 방향으로 갑니다. 선수가 처리합니다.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번엔 호세 라미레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1타수 1안타입니다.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잡지 못합니다. 투수 던집니다. 1루 방향 땅볼. 칸델라리오 선수가 직접 1루를 밟습니다. 첫 번째 아웃입니다. 이번에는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경기에서 1타수 무안타. 밀어친 타구 오른쪽 파울라인 따라 흐릅니다. 칸델라리오 선수가 1루 기록하면서 처리합니다. 투아웃. 레지 잭슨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1타수 무안타입니다. 3루 방향 땅볼. 투수 공을 던집니다. 왼쪽 라인 드라이브 타구. 파울볼이네요. 투수 와인드업. 센터 쪽에 땅볼. 안타입니다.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에는 안타 이후 득점까지 성공했습니다. 공을 때렸지만 높게 뜨고 맙니다. 공이 오른쪽으로 높게 뜹니다. 파울. 센터 쪽 땅볼. 푸홀 선수 안타를 기록합니다. 트레버 스토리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강하게 친 땅볼입니다. 칸델라리오 선수가 1루로 직접 뛰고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위기를 모면합니다. 센터 외야 플라이볼.
한 개의 투구로 아웃을 잡아냅니다. 높게 떴습니다. 안타입니다. 원아웃 주자 한 명인 상황에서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뒤쪽으로 날아갑니다. 파울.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좌중간으로 바로 날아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타석에는 무키 베츠 선수. 오늘 경기 2타수 무안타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왼쪽 외야 직선 타구. 스튜어트 선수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3루로 태그업 시도합니다. 투아웃에 주자 3루까지 나갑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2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좌중간으로 높게 뜹니다. 스튜어트 선수가 세 번째 아웃을 처리하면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마이크 트라웃 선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2타수 무안타입니다. 땅볼입니다. 안타입니다. 주자가 출루하면서 이번 이닝에 득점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레지 잭슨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스윙 왼쪽 파울라인 방향으로 보냅니다. 투런 홈런! 이번 시즌 첫 번째 홈런입니다. 이제 점수는 3대0 양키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날아가는 파울볼입니다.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잘 맞았습니다. 중앙 깊숙이 날아갑니다.
그리고 들어보시면
트레버 스토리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두 번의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쳤습니다. 땅볼 타구. 조금 높게 던졌습니다만 일루수가 잘 잡아냅니다. 현재 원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브라이스 하퍼 선수입니다. 초구 보냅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좌측 파울 지역으로 떨어지는 타구 잡지 못합니다. 좌중간 높게 뜬 공. 스튜어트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튜어트 선수가 공을 잡는 순간 2루 주자 3루로 뜁니다. 투아웃에 주자 3루까지 나갑니다. 제49 중앙을 꿰뚫는 직선 타구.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2타수 2안타입니다. 강하게 때린 공 1루 쪽으로 굴러갑니다. 칸델라리 선수 직접 처리합니다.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브래디 사이즈모 선수가 무키 베츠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제1구 초구를 1루 방향으로 땅볼을 보냅니다. 칸델라리 포스아웃 처리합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투아웃 상황인 가운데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높게 띄워서 좌중간 깊숙이 보냅니다. 스틸 선수가 잡아냅니다. 3개의 투구로 이닝을 끝내며 공수 교대합니다. 마이크 트라웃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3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울라인 안쪽으로 빠른 타구. 공이 3루를 지나서 라인 쪽 따라갑니다. 페어볼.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금까지 3타수 2안타. 투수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쪽 땅볼. 쟁대 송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웃입니다. 현재 7회가 진행 중인 가운데 원아웃입니다. 준비하고 던집니다. 3루 쪽 빠른 땅볼. 1루에서 아웃. 타석엔 트레버 스토리 선수 현재 3타수 무안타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때렸지만 높게 떠서 오른쪽 파울라인 쪽으로 갑니다. 칸델라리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3타수 1안타입니다. 소토 선수 초구 던집니다. 뒤쪽으로 파울. 투수 던집니다. 그리고 싱커로 스트라이크를 잡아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투구. 공이 뒤로 넘어가며 경기장 밖으로 나갑니다.
그녀는 잘생긴 고독의 모습이 환상적이다.
소토 선수가 던진 공에 삼진당합니다. 에반 롱고리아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를 준비합니다. 1루 방향 땅볼. 투수 던집니다. 3루 방향 땅볼. 주자 아웃 처리됩니다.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가 야디어 몰리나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초구 2루 방향으로 강하게 때린 땅볼.
브래디 사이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만 현재 점수차를 좁히기는 힘들 듯합니다. 왼쪽으로 뜬 공. 안타입니다.
현재
2루타를 기록합니다. 호세 라미레즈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4타수 1안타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뒤쪽으로 파울볼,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런
3루 쪽 땅볼. 3루로 송구하면서 손쉽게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원아웃. 이번엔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4타수 2안타입니다. 왼쪽 깊숙한 곳으로 뻗어갑니다. 좌익수가 쫓아갑니다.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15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5대1로 앞서 나갑니다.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현실적인 문제들이
초구 던집니다.
너무 어렵으니까
공을 때렸지만 공은 3루 더그아웃 방향으로 날아갑니다.
오늘의 연기는 너무 어렵고 어느 선수한테
잡지 못합니다. 좌중간으로 바로 날아가는 공. 토니 카스틸로 선수가 잡아냅니다. 9회 투아웃 상황에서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코디 벨린저 선수가 알버트 푸홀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파울입니다. 던집니다. 오른쪽으로 날카롭게 때린 타구. 선수가 이동해서 잡았습니다.